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해커스학원 강남역 캠퍼스에서 토익 RC를 담당하고 있는 강소영입니다. 자, 오늘 시험 잘 보셨나요? 또 시험 보시고 이렇게 총평 강의를 보시는 여러분 너무 대단하다라고 생각하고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도 총평 강의 열심히 준비를 했고 사실 밥도 안 먹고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 총평 강의에서는 토익에 정말 너무 자주 나오고 중요한 핵심 포인트들 하고요. 자, 학생들이 정말 혼동스러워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거 중심으로 열심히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고요. 해커스 사이트에 또 오시면은 많은 자료들이 있습니다. 거기에서도 또 자료 많이 받아서 공부 열심히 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오늘 총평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난이도가 좀 궁금하실 텐데 파트 5, 6는 제가 중이라고 잡아보았습니다. 약간 실망을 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오늘 그 126번에서 130번 사이에는 약간 어려운 어휘나 문법 문제들이 좀 나오거든요. 근데 오늘은 사실 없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좀 평이한 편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혼동스럽다, 어렵다, 뭐 소위 논란 문제들을 제가 한번 뽑아봤는데 뭐 from과 over 이렇게 구별하는 거, 명사절 접속사, 그죠? who와 where, 그리고 전치사, 뭐 prior to와 전치사 on의 쓰임, 이렇게 하나하나 각각 문제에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1번 문제를 한번 먼저 풀어보시는데 제가 시간을 한 10초 정도 드릴게요. 여러분 먼저 풀어보시고 그리고 제 설명 들어보시고요. 만약에 문제를 다 못 풀었는데 제가 설명을 시작한다 하면은 영상을 잠깐 멈춰 놓고 문제를 좀 답을 정하신 다음에 그리고 인강을 보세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1번 10초 드릴게요. 자, 이 문제는 사실 전혀 새로운 문제는 아닌데요. 이 전치사 문제입니다. 이 문제가 사실 조금 어려운 문제에 속하는데 정답부터 말씀드리면은 from이에요. 여러분 맞히셨나요? from? 자, 이거는 앞에 있는 across와 연결해서 문제를 풀어보셔야 하는데 제가 이걸 하나하나 꼼꼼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또 혼동되는 포인트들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 빨갛게 제가 색칠을 미리 해왔는데 빨간 부분이 포인트예요. 아, 이것 때문에 정답이 된다 하는 부분이거든요. 자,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어떤 호텔이 있는데 is located, 위치해 있습니다 하고 across from이 이게 같이 합해서 무슨 뜻이냐면 맞은편에 라는 뜻입니다. 맞은편에. 그리고 비슷하게 또 우리가 opposite을 쓸 수도 있어요. 예, 물론 opposite이 형용사로 뭐 반대편, opposite direction 하면은 뭐 반대 방향 뭐 이런 것도 있기는 한데 전치사로 또 맞은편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이거는 만약에 알고 계셨으면 굉장히 많이 아시는 거고 모르시는 분들이 사실은 많아요. 그래서 across from과 비슷하게 opposite이라고 바꾸어 쓰셔서 맞은편에라는 뜻을 만드는데 컨벤션 센터 맞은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뭐 길을 건넌다거나 해서 이렇게 맞은편 있죠. 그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뒤에는 이제 거품이에요. 컴마 ing 해서 분사 구문인데 사업, 뭐 비즈니스 하기에, 사업을 하기에 편리하도록 한다 이런 의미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across 때문에 across from 해서 맞은편에 라는 전치사 덩어리로 기억을 해 주시고요. at least는 부사 덩어리예요. 최소한이란 뜻입니다. 최소한. 뭐 예를 들어 뭐 숫자 같은 거 잘 나와요. 뭐 at least 적어도 뭐 30분. 자, 여기서는 이제 어울리지가 않는 거죠. across from 이렇게 딱 묶어서 봐야 되니까 instead는 부사로 대신에 라는 의미예요. 전치사인 줄 알았는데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전치사는요, instead 하고 of를 써야 전치사예요. 대신에. 그쵸? 자, 그래서 여기 부사 자리 아니다. 자, 그 다음에 over. Over는 이제 across하고 over하고 같이 묶어서 쓰지는 않는데 이제 over가 전치사로는 위에 약간 붕 떠 있을 때, 뭐 over the table 이렇게 붕 떠서 뭐 램프가 있는데 테이블에 딱 붙지 않고 붕 떠 있잖아요. 만약에 그러면 over the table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혹은 부사로 이상이란 의미도 있어요. more than의 의미죠. 그래서 뭐 over 예를 들어 20 people 그러면 20명 이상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across from이라는 표현을 오늘 하나 좀 기억해 두자. 자, 그리고 제가 좀 더 심화학습 하나 준비했는데 또 이번 시험만 이렇게 리뷰하는 게 포인트가 아니고 또 다음에 또 잘 준비를 해야 되니까 한번 보세요, 여러분. 자, 아까 제가 across from이랑 opposite이 비슷하게 맞은편에 라는 의미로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했고 지금 다 세 개 다 지금 전치사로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자, 예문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쉽게. 자, 은행이 post office니까 우체국이죠. 우체국 맞은편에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자, 또 the bank is across from the post office 하면은 마찬가지로 은행이 우체국 맞은편에 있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아, 두 개가 전치사로 맞은편이라는 의미가 있구나. 이거 좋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across 혼자 쓰면 어떻게 되는 거냐. 아마 across 혼자 쓰는 거를 훨씬 더 자주 보셨을 거예요. across from보다 across를 쓰면은 뭐 예를 들어서 across the street 하면은 길 건너가 되는 거예요. across A 하면은 A를 건넌다. 그죠? across the bridge 하면은 다리를 건너서. 조금 다르죠. 그렇죠? 자, 그래서 지하철역 입구가 위치해 있습니다. 길을 이렇게 가로질러서.
길을 이렇게 가로질러, 길 건너서 이런 의미죠. 자, 그래서 약간 좀 다른 것이 있으니까 이거를 잘 기억을 해주시고, 아셨죠? 길을 건넌다는 건 뭐 강을 건너고 길을 건너는 건 이렇게 건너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런 약간 이동성이 있는 거고, 이거 위치에 있는데 뭐 여기에 있으면 뭐 커피숍이 여기 있으면은 그 맞은편에 뭐 우리 집이 있다. 이 맞은편이고, 이거는 가로질러 이런 의미인 거죠. 약간 다릅니다. 곰곰이 잘 생각해 보시고요. 자, 2번 문제 또 10초 드릴게요. 자, 원래 A, B, C, D 이런 보기를 딱 봤을 때는 관계대명사 혹은 관계 뭐 부사 이런 이제 생각을 먼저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 문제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명사절 문제일 수도 있거든요. 그거는 어떻게 판단을 하시냐면, 자, 관계대명사라는 거는 관계대명사절 자체가 명사를 수식을 하는 거기 때문에 형용사 역할이에요. 위치가 명사 뒤쪽에 위치를 하게 돼요. 관계대명사절이나 관계부사절은. 자, 그런데 지금 여기를 한번 보세요. 자, 미스터 타나카 씨가 있는데, 자, 좀 길어졌죠? 자꾸 짧게 만드셔야지 속도가 좋아져요. 자, 근데 어떤 회사의, 전자회사의 세일즈 매니저예요. 빨리 지워버리고 동격이죠. 그럼 짧아지죠? 자, 이 사람이 뭘 하고 싶냐면요. find out, 알아내고 싶대요. 자, 근데 뭘 알아내고 싶느냐? 뭐뭐뭐뭐를 인데, 자, 여러분, find out에 무엇이 필요하냐면 뭐뭐를 이니까 뭐가 필요하죠? 그쵸? 목적어가 필요해요. 자, 명사가 목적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은 이제 목적어죠. 근데 명사가 목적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근데 문장이라서 명사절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근데 의문사는 원래 다 명사절을 이끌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who를 딱 보면은 관계대명사 이 생각을 먼저 하겠지만 명사절 접속사로도 사용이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네 개가 다 의문사들이 뭔지 아시나요? 뭐 who, where, whom, which, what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은 다 명사절을 이끌 수 있어요. 의문사들은 다 그래요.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전부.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자, 이 네 개가 다 명사절 접속사이긴 한데, 자, 여기서 어울리는 게 무엇이냐. 사실 해석을 그냥 해도, 자, product demonstration이 뭐냐면, 여러분 데모가 뭐죠? 데모? 데모가 뭔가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품 시연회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 트레이드 쇼에서 빨리 지우고 짧아지죠? 자, 그럼 제품 시연을 누가 할 것이냐, 이거를 알아내고 싶다, 알고 싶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누가 하나요? 이거죠. 정답은 A예요, A. 자, 지금 제품 시연회를 한다는 거는 사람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who가 맞고요. 이렇게 who가 이끄는 절은 명사절 접속사로 쓰였건 관계대명사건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절인데요. 여기 지금 주어가 없어요.
그쵸? 예, 그래서 정답 A예요. Where는 장소의 의미이죠. 그리고 완전한 절이에요. 근데 지금은 불완전하다. 뭐가 없어요? 주어가 없습니다. 자, what도 대체로 명사, 주어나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절인데 what은 그러니까 무엇이잖아요. 자, 제품 시연회를 한다는 건 누가 나와서 아, 이거를요, 일단 뚜껑을 이렇게 여시고요, 이렇게 설명을 해야 되는데 무엇이 설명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what이 아니고 불완전하긴 하지만 when도 완전한 절을 이끌어요. 근데 지금 여기 주어가 없기 때문에 안 된다. 자, 그래서 정답은 뭐 해석을 하셔도 그렇고 문법적으로도 who가 들어가야 맞습니다. 그래서 명사절 접속사 고르기 문제였고요. 여기서 관계대명사랑 좀 혼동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관계대명사 who하고 명사절 접속사 who하고 좀 이렇게 구별을 좀 해드릴게요. 이거 너무 중요하고 사실 이거를 잘 이해하시는 분들이 잘 없어요. 잘 한번 보세요. 자, 심화학습인데 아, 관계대명사 who가 익숙하겠지만 명사절 접속사 who라는 것도 있단 말이에요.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관계대명사 절은요, 통째로 형용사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형용사 역할. 자, 그 다음에 그럼 형용사 역할이면 관계대명사 who 이렇게 해서 명사를 이렇게 꾸미는 거겠죠. 이런 명사를 우리가 좀 어려운 말로 뭐 선행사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 who가 이끄는 절은 이렇게 사람 주어가 없는 상태예요. 불완전한 절이죠. 그래서 위치가 관계대명사 who 절은 어디 뒤에 들어가야 돼요? 명사 뒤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그렇죠? 그럼 명사 뒤에 있는 who는 관계대명사 절의 who라고 생각하면 돼요. 관계대명사 절이다. 자, 예문을 볼게요. 자, 우리가 가이드를 만났어요. 가이드, 사람이에요. 사람. 그렇죠? 안내해주는 사람. 근데 5개의 언어를 말하는 사람이에요. 자, 명사 뒤에서 who가 지금 수식을 하고 있죠. 이러면 관계대명사 who예요. 자, 그러면 또 위치가, 자, who가 이끄는 절이 만약에 명사절이다. 그러면은요, 명사 역할이에요. 자, 우리 아까 문제에서는 목적어 역할이었잖아요. 근데 원래 명사가 뭐뭐뭐가 가능하죠? 주어, 목적어, 비동사 뒤에 보어가 가능해요. 자, 우리 지금 이번 문제에서는 목적어 역할이었지만 주어 역할이나 비동사 뒤에 보어 자리면은 명사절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말로만 하면 좀 모호하기 때문에 제가 쉬운 문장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는 모두 알아요 하면 뭐뭐를 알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know의 목적어 역할인 거예요. 그러니까 명사절이죠. 자, Who the real winner is죠. 자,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자, real winner가 누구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불완전한 절이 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동사의 목적어니까 명사절. 그쵸? 자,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오세요. Who will take the job? 자, who will take the job이니까 누가 그 job을 맡을까? 그건 아직 잘 몰라. 이거는 자, who가 이끄는 절이 주어죠. 네, 그러니까 명사절이에요. 그쵸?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자, 여기 보시면 the problem is, 문제는 누가 그 팀을 이끌 거냐 이거다. 자, 그럼 be동사 뒤에도 뭐가 들어가요? 명사가 들어가니까 이거는 보어로 사용이 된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보어로 사용이 됐기 때문에 자, be동사 뒤에 이렇게 보어로 사용이 돼서 뭐가 나올 수도 있다? 그렇죠. 명사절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 자, 그래서 who가 이끄는 절이 무조건 관계대명사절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래서 이렇게 관계대명사 who하고 명사절 who하고 이렇게 구별하는 방법도 말씀을 드렸어요. 위치를 아시는 거예요. 자, 명사 뒤에 who가 있다. 그러면 관계대명사절. 자, who절 전체가 주어 혹은 목적어, 보어 역할이다. 아, 그러면은 명사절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점수 잡는 해커스.